어, 오늘은 숫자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사 점 오와 오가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오는 사 점 오를 이유 없이 못살게 굴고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사 점 오는 어쩔 수 없이, 어, 당하고만 있었습니다. 오보다는 항상 영 점 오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오가 큰 소리 칠 때마다 사 점 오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죽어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가 사 점 오에게 커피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야, 사 점 오, 커피 좀 타와. 평소 같으면 사 점 오가 쪼로로 달려가 커피를 타왔을 텐데 이날은 두 눈을 똑바로 뜨고 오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타먹어. 그 순간 주위에 있는 숫자들이 모두 긴장했습니다. 난폭한 오가 어떻게 나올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불안을 느낀 이와 삼이 얼른 나서서 사 점 오를 달랬습니다. 야, 사 점 오, 오늘따라 왜 그래? 그러자 사 점 오가 목에 힘을 잔뜩 주고 큰 소리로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니들 다 조용히 해. 나 이제 사 점 오 아니야. 나 어제 전 뺐어. 더 이상 사 점 오 아니고 이제 사십오라고. 알았어? 그러자 많은 숫자들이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누군가가 지어낸 재밌는 이야기겠지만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너무나 잘 반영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여러분 사 점 오나 오가 십 또는 이십, 삼십, 오십, 백 이 생각하면 그게 뭐 대수라고 사 점 오나 오나 뭐 별 차이 없잖아요. 그거 뭐 뭐라 그래요? 도토리 키재기라고 하잖아요. 뭐 도찐개찐이라고도 하고. 그런데 오가 생각할 때는 영원히 따라올 수 없는 거예요. 사 점 오는 자기의 영 점 오 많은 거예요. 그래서 갑질하고 큰 소리치고 어, 괴롭힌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다른 사람보다 조금만 목소리가 크고 힘이 있으면 다른 사람을 괴롭혀요. 그리고 못 살게 굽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힘이 약하다고 생각하면 기가 죽어서 지내요. 그 약하고 부족한 것 때문에 늘 힘이 없고 그리고 주눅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약함, 또 실수, 허물에 이해하고 용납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때로는 따돌리기까지 합니다. 우리 사회에 만연된 이런 모습이 우리 사회를 점점 어둡고 우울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는 우리에게 어느새 주눅이 들게 하고 위축이 되게 합니다. 이런 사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상황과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당당하고 기쁘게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주인을 바꾸는 것입니다. 즉 우리 삶의 기준을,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바꾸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외면하거나 버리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같이 읽어요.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시인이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말라고 하는 걸 보니 누군가가 늙었다고 백발이 되었다고 버리려고 하는구나, 아니면 버림받았구나, 그런 경험이 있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 칠십일 편은 타이틀이 없어요. 누가 지었는지 어떤 상황에서 지었는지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학자들은 칠십 편의 다윗의 시라고 제목이 있기 때문에 아마 칠십 편에서 시작한 다윗이 칠십일 편도 계속해서 짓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아마도 이 시를 그 아들 압살롬이나 아도니야에게 배반당하고 배신당하고 반역 당했을 즈음에 지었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랑하던 아들들, 그렇게 금쪽같이 여기던 자식들에게 배신을 당한다면 그 배신감이 어떨까요? 여러분, 요즘은 우리는 심심찮게 부모를 학대하고 부모를 괴롭히고 심지어 부모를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어, 생명을 해치는 일도 우리는 너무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아들을 사랑하고 아들을 의지하고 아들을 믿고 그렇게 아들을 키웠는데 그 아들이 내가 늙었다고 힘이 없다고 나를 무시하고 학대하고 업신여긴다면 그 슬픔이, 그 배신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다윗이 지금 그거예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와 똑같은 그런 느낌을 다윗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다윗이 드리는 기도는 혹시 세상은 나를 버려도 우리 자식은 나를 버려도, 여러분 이 세상은요 가난하거나 병들면요 무시하고 업신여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병들었어도 내가 늙어서 백발이 돼도 나를 버리지 않을 걸 내가 믿습니다. 그런 고백이에요. 사랑 많으신 우리 하나님은 자신이 늙어 백발이 되고 힘이 다 소진될 때까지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보호해 주시고 사랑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분명히 육체도 날로 쇠약해지고 권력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끝나는 날이 있습니다. 재물도 내가 그렇게 소중히 여겨도 나를 떠나는 날이 있어요. 그리고 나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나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돈이 왜 돈인 줄 아세요? 돈의 이름이 왜 돈이래요? 돌고 돌아서 돈이래요. 돈은요, 내가 아무리 붙잡아도 돌고 도는 거예요. 언젠가는 빠져나가는 거예요. 돈이 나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아니, 돈이 나에게 가만히 있어도 많이 있어도 돈은 영원하지 않고요. 나를 영원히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서 그 많은 권력도 재물도 건강도 빠져나가면 누구도 우리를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함부로 하거나 업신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젊을 때는 사랑하고 늙을 때는 버리는 분이 아니에요. 부자일 때는 사랑하고 가난해지면 버리는 분이 아니십니다. 점수를 많이 맞으면 일 등 가면 사랑하시고 꼴등 가면 버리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의 기준과 다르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쓸모없는 사람이라 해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의 시인의 간구가 늙은 시인을 하나님께서 버릴 가능성이 있어서 하나님 제발 우리 아들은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마세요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나를 버리지 않는 걸 알고 역설적으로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으실 거죠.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확실히 믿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결코 버릴 일이 없다. 버리실 리가 없다. 버리시지 않는다 라고 하는 표현을 이렇게 한 겁니다. 이 오늘 본문 시인의 중심이 무엇인지 십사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아멘. 지금 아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반역을 모반을 당했지만 내가 항상 주를 찬송합니다. 이유는 주님이 더욱더욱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인이 처한 상황은 매우 절망적이고 어려운 상황으로 보입니다. 누가 봐도 지금의 상황은 하나님이 다윗을 버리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아들에게 배신당하고 세상에서 버림받고 물질의 배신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 나를 버리셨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니에요. 다윗의 고백을 보면 세상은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같이 해요. 세상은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지 않는다. 믿습니까? 이 확신이 오늘 다윗의 고백인 거예요. 아들은 나를 버렸지만, 아들은 나를 배반했지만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지 않을 걸 내가 믿습니다. 그 고백이 오늘 본문의 고백인 거예요. 여러분, 일생 이 한 달 말씀 외워서 일생 이 말씀이 여러분들을 인도해 가시고 위로해 가시고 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시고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요나 선지자를 보면 그는 분명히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과는 정반대의 길로 갔습니다. 그때 그의 삶에 풍랑이 찾아오죠. 여러분, 이게 순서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풍랑이 오고 풍랑이 오면 고통당해요. 그래서 이제 요나 선지자가 바다에 던져집니다. 누가 봐도 하나님이 요나를 버리신 것 같은 상황이에요. 요나가 하나님을 멀리해서 불순종해서 반대길로 갔어요. 그가 가는 그 바다에 풍랑이 일었어요. 그리고 선원들은 그를 바다에 던졌어요. 누가 봐도 아하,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이 요나를 버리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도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그 어떤 불순종에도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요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요나가 완전히 버림받은 것 같이 보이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요. 요나에게 용서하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이에요. 요나는 사랑 많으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기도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요나서 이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 싸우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아 싸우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지금 요나 이 기도는요, 물고기 뱃속에서 드리는 기도거든요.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내가, 내가 지금 아주 깊은 수렁에 빠졌지만 나를 구덩이에서 건지실 것을 믿습니다.
나를 건지셨습니다. 과거 완료예요. 이미 건지신 것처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뜻이에요? 요나 마음속에 하나님은 날 버리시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이 확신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버리시잖아요. 우리 옆에 계신 분과 인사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시지 않습니다. 아멘. 사랑 많으신 우리 하나님은 물고기 뱃속에서 드리는 요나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요나의 믿음대로. 우리 물고기 뱃속에서 드리는 요나의 모습을 봅니다. 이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아멘. 보세요 여러분. 어떤 상황에 빠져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고 아 이제 끝났어, 포기하자. 여기 왜 이렇게 깜깜해, 어두워, 냄새나고 더럽고 말도 안 돼. 내가 어떻게 이런 상황에 처할 수가 있어. 하나님이 날 버리셨나 봐, 포기하자가 아니고 요나는 거기서 기도했어요. 여러분 절망스러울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소망이 없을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절망 가운데 빠져도 물고기 뱃속보단 낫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요나의 믿음대로 요나의 기도대로 그를 살리신 거예요. 응답하셨어요. 이 장 십 절 말씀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주어가 누구예요? 주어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기도는 우리가 하지만 응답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기도는 내가 하지만 응답은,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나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한다는 사실 때문에 기도를 쉴 수가 없는 거예요. 다 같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믿습니까? 기도는 내가 하는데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쉽게 포기를 잘해요. 세상도 우리를 포기 잘합니다. 우리가 쓸모없을 것 같잖아요. 힘이 다 빠졌잖아요. 돈도 다 떨어졌잖아요. 세상 명예도 권세도 없잖아요. 그럼 세상 우리를 포기해요. 외면해요. 우리를 버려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요나가 탄 배의 선장과 선원, 선원들 역시 요나를 포기했고요. 그를 바다에 던졌습니다. 우리 일 장 십오 절 말씀 읽어요. 시작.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아멘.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졌어요. 요나를 포기한 거예요. 요나를 버렸어요. 세상은 우리를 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세상은 우리를 포기해요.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고 세상은 우리를 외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도 않고 외면하시지도 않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나누고 나누어져도 다함이 없어요. 마르지 않는 사랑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차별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세상은요, 있고 없고를 차별해요. 우리 자녀들이요, 우리는 모르는 이야기인데요. 또 우리 시골은 그런 일은 없겠지요만은 서울에 사는 아이들이요, 너 어디 아파트 살아? 너희 집 몇 평이야? 물어본대요. 이 아이하고 친구해도 되겠다. 막 많은 것을 담고 있는 거죠, 사실은. 젊었는지 늙었는지에 따라서 차별이 심해요. 그 사람이 건강한지 병들었는지 생각합니다. 똑똑한지 미련한지, 그 사람 배후에 누가 있는지 따집니다. 그리고 돈 많은 부자를 좋아하고 가난한 사람을 싫어해요. 똑똑하고 건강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조차도 이런 세상 풍조를 따르고 돈을 따릅니다. 그래서 돈만 많으면 그 어떤 악조건에도 결혼할 수 있습니다. 결혼 일 순위가 뭐예요? 그 사람 부자야. 그 부모가 부자래. 결혼 일 순위예요. 인성이 어떤지, 그 사람의 종교가 무엇인지 상관없이 그 사람 부자래 그러면 그냥 다 좋아해요, 무조건. 여러분, 돈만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요즘 세간을 떠들썩하게 하는 에, 사건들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어? 왜 일어났을까요? 모두 다 그 배후에는 뭐가 있어요? 돈. 돈이 많대. 써도 써도 다음이 없는, 마르지 않는 어마어마한 부자래. 재벌 삼 세래. 이 말이 분별력을 잃게 만드는 거예요. 이 시대에 돈이 하나님의 자리에 가 있어요. 돈이 많으면 하나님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파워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시대에 많은 사건 사고들이 돈 때문에 일어나지만 우리라도 돈에 속으면 안 돼요. 알고 보니까 다 거짓이었잖아요. 다 사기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을 검증을 아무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돈만 많다고 말하면, 그리고 돈을 많이 쓰면 아, 이 사람 진짜 돈 많은가 보다. 모든 연약함이 다 용서가 되는 거예요. 돈만 많으면. 여러분, 이게 돈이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돈에 속으면 안 됩니다. 돈 따라가면 안 돼요. 돈의 종이 되면 안 됩니다. 왜요? 돈은 우리를 영원히 행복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돈은 우리를 영원히 책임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돈은 우리를 영원히 행복하게 해줄 것처럼 우리를 속여요. 여러분 속지 맙시다. 속지 맙시다. 속지 맙시다. 여러분 돈이요, 하나님하고도 멀어지게 해요. 신앙생활하다가 멀어지는 사람들의 대부분은요, 돈이나 세상 즐거움이나 무슨 명예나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거든요. 자존심, 체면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데 가장 그 중에서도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부동의 일 위는 돈이에요. 돈 때문에 하나님 멀어집니다. 절대 우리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 돈 없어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거든요. 여러분 절대로 돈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 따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돈이 우리를 영원히 책임지지 않는 걸 머리로는 알면서도 돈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처럼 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돈 따라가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돈을 네 인생의 주인으로 삼지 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읽어요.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될 이유예요. 다윗이요, 자식에게 배신당하고 모반을 당해서 정말 부끄럽고 초라한 모습이 되었고, 그래서 오늘 본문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자식 사랑해야 돼요. 잘 키워야 돼요. 믿음의 세대로 키워야 됩니다. 할 수 있는 한 부모의 최고의 사명은 자녀들을 믿음의 동역자로 키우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무관심하면 안 됩니다. 자녀를 잘 키우고 할 수 있으면 자녀들을 뒷바라지 최선을 다해서 해야 돼요. 그러나 자식을 하나님 자리에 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식 때문에 하나님 믿는 것이 멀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세상 즐거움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우리 사도 바울의 이야기 읽어봐요. 시작. 돈을 사랑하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돈을 사랑함이 믿음에서 떠나게 돼, 만든다는 거예요. 돈을 사랑함이 결국은 믿음에서 떠나게 된대요. 떠나게 한대요. 여러분, 어, 우리가 믿음을 잘 해야 되는 이유는 믿음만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믿음 보시기 때문이에요. 주님 앞에 가지고 갈 거 믿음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 중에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옛날에는요, 노잣돈이라고 해서 염을 할 때 손에 돈을 쥐어주거든요.
근데 그거 가지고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아, 한 푼도 못 가져갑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쌓아도 많은 걸 쥐어주어도 막 금반지 금팔찌 다 끼워줘도 못 가져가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오직 믿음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돈을 사랑함이 믿음에서 떠나게 한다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오늘 경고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은 결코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젊음도 건강도 세상 즐거움도 자녀도 우리의 주인으로 삼으면 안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은 순간에 지나가는 것들이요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고 영원히 책임지시는 하나님만 우리의 참 주인이 되시고 영원한 주인이 되십니다. 오늘 우리 주인을 바꿉시다. 주인을 바꿉시다. 주인을 바꿉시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우리 주인을 바꿉시다. 오직 주님만 바라봅시다. 주님만 의지합시다. 자녀들도요, 부모가 돈 없으면요 별로 관심 없어요. 부모가 돈이 많아야 효도도 하고 부모님을 섬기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돈이 없어도 젊음이 없어도 건강이 없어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세요. 그래서 세상 기준으로 돈 없다고 기죽지 맙시다. 기죽지 맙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세요. 똑같이. 돈보다 젊음보다 명예보다 하나님을 잃으면 큰일 나요. 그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붙드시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멀어지면 큰일이에요. 제일 큰 일은요, 돈이 떨어지는 게 큰일이 아니고 하나님 멀어지는 게 큰일이에요. 다 같이 제일 큰 일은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멀어지는 거다. 믿음 없는 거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번 주에 수능 시험 봅니다만 사 점 오 맞으면 어떻고 오 점 맞으면 어때요? 점수가 우리 인생 가르지 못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그 뭐 조금, 조금 더 많으면 어떻고 조금 덜 가지면 어떻습니까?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건강하면 그것이 무슨 대수입니까? 결국은 다 하나님 앞에 가게 될 텐데요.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고 영원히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 모든 인류의 참 주인이시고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전하는 일, 이것이 그렇게 필요하고 중요하다고 오늘 본문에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를 어떤 상황에도 버리지 않으심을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영원히 전하게 하옵소서. 이 소식을 전하는 사명 끝날 때까지 나를 버리지 말라고 오늘 시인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과 더불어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전하는 일에 최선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